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부활하셨습니다. 네, 해마다 맞이하는 부활절을 또 이렇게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부활절은 기독교의 최대 행사이고 절기죠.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수고해 주셨습니다. <laughs> 우리 박수 한번 줄까요? 감사해요. 이 순수한 마음들 잊어버리지 말고 계속 가세요. <laughs> 계속 그렇게 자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성도님들이 떡과 음식들 함께 준비해 주시고 우리 젊은 청년들이나 또 젊은 가정에서 과일도 같이 이렇게 준비하고 이렇게 부활을 준비하고 또 함께 축복하고 또 축하하는 그러한 자리를 마련해 주신 주님께 감사합니다. 함께 그렇게 부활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오늘 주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에게 이 부활절이 기쁨이 되는 걸까 생각해 보는 시간 가지면 좋겠다 싶었습니다. 이 부활절이 나와 무슨 관계가 있는지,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 사건이 나에겐 도대체 무슨 연관이 있는지 생각해 보면 좋겠다 싶은 그런 말씀을 함께 준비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그 사실, 그것이 도대체 무슨 나와 관계가 있길래 우리가 이렇게 기뻐할 수 있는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그 사실을 믿기만 하면 믿음으로 나중에 죽어서 하나님 앞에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예수님과 함께 부활해서 천국에 갈 수 있게 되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것 있죠. 네, 맞습니다. 종말의 마지막 날에 주님 앞에 서서 이 세상이 심판을 당한 그때 <clears throat> 심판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우리가 서서 자신의 삶을 계수해야 될 겁니다. 우리들의 삶을 다 계수해야 됩니다. 어떻게 살아왔는지요. 그때 우리가 주님 앞에서 보여드려야 할 열매가 있어요. 열매가. 빈손으로 설 수 없잖아요. 그렇습니까? 벌써 표정들이 벌써 빈손이 아니었어? <laughs> 이런 불안한 표정들을 짓고 계시는 어떤 삶의 열매를 들고 주님 앞에 서시겠습니까? 그때 하나님이 받으실 신적 성품의 열매를 주렁주렁 맺고 주님 앞에 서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그때 하나님이 받으실 그 열매 없이 빈손으로 주님 앞에 서려고 생각하시진 않으셨겠죠? 빈손 아니세요? 빈손이세요? <laughs> 부활주일날 왜 이렇게 부담스러운 말씀을 하시나 약간 이런 표정이신데요. 괜찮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때 돼서 부랴부랴 만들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다이소에서 안 팔아요. 그 열매요. 충격받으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네. 그런데 맞아요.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우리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안에 맺어야 할 신적 성품의 열매가 있다는 사실들을 베드로 전후서를 통해서 배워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맺어가게 하실 거라고 또 배웠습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과 경건에 속한 그 모든 것을 이미 우리에게 주셨고 우리는 이미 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믿음, 덕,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 인내 경건, 경건의 형제우애, 형제우애 사랑을 계속 더해가는 신적 성품 열매를 계속해서 우리 안에 맺어가게 하실 것이고 맺어가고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이 열매들을 주렁주렁 달고 주님 앞에 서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주님께서 그 열매를 우리로 하여금 맺게 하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으로 우리 안에 생명을 뿌리셨고 생명을 심으셨고 그 생명은 자라고 있고 또 자라게 될 것이고 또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함께 그렇게 격려하며 계속해서 믿음과 신앙 안에서 걸어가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부활주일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부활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분리해서 생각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고난주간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고 부활이 우리에게 주는 이 새로운 삶의 능력과 힘이 무엇인지 함께 확인한 후에 거짓 선지자와 거짓 교사가 어떻게 우리의 부활의 삶을 뺏을 수 없는지 또 빼앗으려 하는지 그런데 뺏을 수 없는지 이것들을 생각해보고 또 우리는 어떻게 성찬을 통해서 결코 빼앗기지 않는 우리의 그 믿음을 계속 유지하고 지켜가고 열매 맺게 하시는 장치가 되게 하시는지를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부활주일에 이르려면 먼저 고난주간을 통과해야 되죠. 지난주에 여러분들의 애씀과 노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조금씩 들었습니다. 예수님 고난에 동참하면서 절제를 많이 하려고 하셨다고 그런 얘기를 조금 전해드렸어요. SNS 금식, 미디어 금식, 새벽 기도에 참여하시기도 하고 또 말씀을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묵상하시기도 하고 우리 깨샘 키즈들은 게임을 금식하고 한 주를 잘 버텼습니다. 그리고 찬양 연습 이렇게 한 거예요. 예. 휴대폰을 이렇게 한쪽으로 치워놓고 아, 저거 봐야 되는데 그런데 치워놓고 묵상도 하고 이렇게 해왔던 것 같아요. 애쓰고 수고하셨고 어느 정도 또 효과도 있었다고 그런 이야기를 또 들었어요. 평소 같으면 안 할 그런 일들을 또 하고 또 묵상도 하고 또 시끄러운 주변의 소식들을 좀 잠시 멈추고 말씀에 집중하는 시간들을 가지셨다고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금단현상이 일어나서 죽을 뻔했다 이렇게 이야기도 하시더라고요. 스마트폰 벌려놓고 잠깐 살았더니 이거 못 살겠네 이런 생각도 하고 유혹이 들어오기도 하고 저거 잠깐만 볼까? 이거 또 급한 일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고 그랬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과 동행으로 십자가 지는 길에서 돌아서서 순결하고 완전한 말씀에 잠겨서 그렇게 행복한 거룩한 삶을 살아냈는데 성공들 하셨습니까? 성공하셨어요? 온전히 일주일 동안 고난주간에? 저는 실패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laughs> 너무, 너무 별론가요? 예, 실패했습니다. 한두 번 정도 하루 이틀 좀 덜 봤는데 여전히 과거의 옛 나의 모습으로 또 살아가고 있는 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지 않습니까? 아니면 고난주간이 끝나고 나면 더 지금까지 참아왔던 그 미디어를 폭풍 미디어를 흡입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또 자유롭게 이제 부활에 참여했으니까 자유롭게 합시다 이렇게 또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지난주 책 모임 시간에 바리새인과 기도에 대한 그 챕터를 읽고 같이 책 나눔을 했거든요. 바리새인은 율법을 엄청 열심히 잘 지켰던 부류의 사람이었죠. 율법을 잘 지키려 하는 바리새인이 예수님께 이렇게 좀 호되게 좀 이렇게 지적을 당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바리새인이 열심히 율법을 지키는 게 잘못한 걸까요? 아마 우리는 바리새인이 열심히 주님 말씀을 순종하는 율법을 지키는 일들의 절반도 못 따라갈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게 잘못이 아니라 율법을 열심히 지키려는 마음과 태도는 원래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이 복음을 통해서 깨달았어야 할 이 율법을 통한 유익은 뭐였냐면 율법은 내가 완벽하게 지킬 수 없는 것이구나라는 걸 깨닫는 것입니다. 오히려 내가 다 지켰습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서는 게 아니라 내가 완벽하게 지킬 수 없는 것이군요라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게 율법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었습니다. 원래 그 의미로 예수님, 하나님이 말씀을, 율법을 주신 것이죠. 그런데 오히려 막 자랑했죠. 아, 저는 묵상 한 번도 안 빠졌어요. 제사 한 번도 안 빠졌어요. 10의 1조, 박하와 근채 11조 한 번도 안 빼먹었어요. 이렇게 하면서 성전에 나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그의 모습보다 세리의 모습을 오히려 더 칭찬하셨습니다. 반대로 세리는 예수님께 인정을 받았습니다. 죄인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도 지키지 못했고 오히려 죄를 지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설 수조차 없는 자란 사실을 통탄하면서 성전 그 뜰에 엎드려서 주님께 기도하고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사람이 오히려 의로운 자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 14절부터 35절에 보면요. 제자들이 모두 실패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예수님 유월절 만찬을 이제 하시기 전에 제자들이 실패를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가 앞뒤에 나와요. 유다가 은 30에 예수님 팔 거다라는 이야기. 그리고 베드로와 나머지 제자들이 내가 십자가에 달릴 때 너희들 다 도망갈 거야 이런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하시거든요. 그리고 그 사이에 무슨 내용이 있냐면 성찬식이 있어요. 이게 뭘 의미하겠습니까?
<clears throat> 우리는 모두 다 실패할 자들이라는 거. 우리는 모두 다 예수님을 부인할 자들이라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끝까지 그 말씀에 순종하셨기 때문에 그분의 의로움이 우리에게 전가될 수 있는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분의 의로움이, 그분의 신실하심이 우리에게 능력이지 내가 그걸 지킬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오라고, 그리스도의 성찬 가운데로 나오라고, 그래서 믿음 가운데 나오라고 하시는 주님의 부르심이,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게 의로움이지 내가 다 잘 지켰습니다, 내가 다 완수했습니다 라고 하는 게 의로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clears throat> 성찬식은 유대인의 구약의 절기, 유월절 절기에 맞춰서 예수님이 성찬식을 행했거든요. 예수님 잡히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을 모아놓고 성찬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가르쳤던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을 시키기 위해서 모세를 통해서 그 유월절 절기를 주셨죠. 그래서 그 달 10일에 어린 순양 한 마리 잡아서 데리고 있다가 4일 후에 잡으라 이렇게 하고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고기를 구워서 먹고 쓴 나물과 그 다음에 또 뭐죠? 그 무교병 같이 이렇게 먹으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 양의 희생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천사들의 심판을 받지 않고 넘어가게 되었다. 그래서 유월절이잖아요. 마지막 10번째 재앙이 내리기 전날이었어요. 전이었어요. 마지막 10번. 최종 심판이 일어나기 전에 있었던 일이 유월절 사건. 그리고 이미 애굽에는 9가지 재앙이 내려져 가지고 이미 쑥대밭이 된 상태였거든요. 그때 유월절 절기가 이렇게 주어졌던 거예요. 이 일로 말씀대로 순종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지막 심판을 받지 않고 피할 수 있었죠. 그 애굽의 모든 백성들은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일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하게 된 것이죠. 왜 예수님이 유월절 절기에 맞춰서 이 성찬식을 행하면서 너희들이 배신할 거다라고 이야기했을까요? 마태복음에 예수님 제자들을 이게 십자가 지시고 내가 부활할 거야 라는 이야기를 하시기 전에 성만찬을 딱 펼치셨습니다. 이때 당연히 출애굽기 12장 이 유월절 이야기를 생각할 수밖에 없었겠죠. 내가 어린 양이 될 것이고 내 피와 내 살을 너희들이 먹어야만 유월 될 수 있을 거다라는 이야기를 해주는 거였잖아요. 네. 그때 예수님 성찬하실 때 이 제자들과 함께 어떤 분위기였을까요? 그 유월절 전날 밤 분위기가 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초조해야죠. 가정집마다 아, 이게 진짜 이대로 하면은 정말 유월절이 우리 심판 안 받고 넘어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그랬던 거죠. 그러니까 제가 그런 이야기 했었죠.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믿음의 크기에 따라 정해지는 게 아니고 그 믿음 안에 들어가는지 아닌지 여부에 따라 달려 있다고요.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 우리 성화랑 하나 비유를 하면서 비행기를 탔어요. 비행기 타는데 우리 하나는 무서워가지고 어떡해, 우리 기장님이 운전 잘못해서 떨어지면 어떡해 막 이러면서 앉아 있었고, 우리 성화 걱정하지 마, 다, 가만히 한 시간만 있으면 도착할 거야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해서 우리 하나는 믿음이 없고 기장님에 대한 믿음이 없고 그런다고 해서 제주도에 도착 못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안에 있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 유월절 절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지 우리의 믿음의 크기가 구원을 결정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찬식에 또 마찬가지예요. 이 성찬식 장면이 있는 마태복음 26장을 보면 베드로와 제자들은 다 너네들 배신할 거야. 너네는 다 실패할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고 은 30에 유다는 팔 거야. 그리고 중간에 성찬이 있다고 했잖아요. 너희들은 이 성찬에 참여하는 것으로 구원을 받을 거야. 성찬에 참여하는 것으로 죄와 사망을 이기고 거기로부터 건짐을 받을 수 있는 것이야 라는 이야기를 예수님이 하면서 유월절 절기를 지켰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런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분의 살과 피를 선물로 받아야 하는 자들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죠. 다시 고난주간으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왜 우리가 고난주간에 절제하고 어려운 일들을 해야만 할까요? 그것을 지켜 행해서가 아니라 그걸 통해 우리가 온전히 주의 말씀에 순종할 수 없는 자이구나라는 것을 고백하며 예수님의 그 주님이 베푸시는 십자가, 그 살과 피를 주시는 그 성찬에 참여하는 일을 통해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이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경험함으로 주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정직하게 나의 연약함과 온전하지 못함을 인정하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고난주간에 또 고난에 동참하는 이유인 것이죠. 부활의 삶은 그래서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믿음으로 받을 수 있는 은혜의 선물이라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고백하게 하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주님께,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예수님은 죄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어떤 영문인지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 남겨두고 이제 승천하셨죠. 이제 제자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이제 예수님도 없어요. 부활하신 예수님도 옆에 없어요. 제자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제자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성령 하나님을, 성령님을 받아서 믿음으로 이제부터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는 삶을 따라 살아가고 부활에 동참한 삶으로 살아가는 정체성을 얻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자신들도 영원한 생명 가운데서 다시 부활할 거라는 그 믿음과 참여하게 될 거라는 그 확신을 가지고 이제 십자가 지는 삶을 따라 걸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내가 동참하게 되었다는 것은 제자들을 통해 이제 제자들이 제자들을 통해 제자들이 만나는 사람들이 이 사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돼야만 하는 그런 사명이 주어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왜 부활이 나의 것이며 우리가 부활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알 수 있는 장면인 것입니다. 완전히 이제는 십자가에 나는 죽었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내가 받아서 살아가는 자로 이제 세상 속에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고 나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숑 들어갔나요? 그러지 않았죠. 광야를 돌기 시작했잖아요. 광야에서 나머지 삶들 살았습니다. 약속을 받았지만 완전히 이루어지지 않은 그 상태의 삶을 살아가는 것처럼 그때 그 민수기 신명기 이야기를 쭉 보면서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까? 얼마나 많은 그 넘어짐이 있었고 쓰러짐이 있었습니까? 우리의 삶의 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고난과 십자가와 부활에 동참하지만 여전히 우리의 삶은 환경은 하나도 변하지 않은 상태로 주어질 것입니다. 그때 어떤 믿음으로 살아가야만 하는지, 어떻게 주님의 돌보심 가운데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베드로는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때 만나는 게 거짓 선지자와 우리 거짓 예언자들을 만나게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위해 베드로는 세 가지를 이야기를 가져오는데 그 이야기가 오늘 본문 이야기입니다. 베드로후서 2장 4절부터 8절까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장 4절부터 8절입니다. 시작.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않으시고 지옥에 던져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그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아멘. 거짓 선지자와 거짓 교사들에 대한 이 세 가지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첫 번째는 범죄한 천사들을 지옥에 던져 가두어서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다는 이야기. 그리고 두 번째는 노아와 홍수 심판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세 번째는 롯, 소돔과 고모라 성에 대한 심판 이야기를 가져옵니다. 하나님을 대적한 자들이 어떤 결말을 맞게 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면서 <clears throat> 너희들은 거짓 선지자와 거짓 교사들의 미혹에 빠지면 안 된다. 그들의 결말은 너무나도 분명하게 심판 가운데 떨어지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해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뭐 이걸 다 깊이 살펴볼 수는 없지만 그 중에서 흥미로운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라는 이 말씀이 원문의 해석에 따르면요, 여덟 번째 사람 노아라고 표시가 되어 있어요. 여덟 번째 사람 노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개역개정 의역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래는 여덟 번째 사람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왜 여덟 번째 사람이라고 했을까? 8이라는 숫자는요, 제7일째인 안식일 다음에 일어난 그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념하는 날이거든요.
그 여덟 번째 날은 새 창조를 상징하는 숫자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부활 이후의 삶에 참여하게 된 자 노아, 이런 뜻이죠. 다 죄로 가득한 세상이 물로 심판받고 그리고 난 이후에 얻게 되는 부활의 삶, 부활의 삶에 들어가게 된 노아, 여덟 번째 사람 노아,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새 창조의 세상에 적합한 사람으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과 그분의 부활에 참여한 자들이 바로 이 여덟 번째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심판 이후에 부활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느낌을 받게 되는 것이죠. 노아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입은, 부활의 의를 입은 의의 전파자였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노아가 어떻게 살았죠? 100년 넘는 시간 동안 방주를 지으면서 계속해서 그 방주, 심판이 있을 거라는 의를 전파하고, 그러니까 그 너희들의 힘으로는 이 심판 못 피해. 그러니까 이 방주 위로 들어와 라고 초대했었던 그 의의 전파자 노아, 그 노아의 삶을 지금 가지고 오는 것이죠. 거기에 동참하지 못했던 이들이 받았던 심판에 대한 이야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사람은 구원을 받고 그렇지 못했던 자들은 심판을 받았던 그 이야기를 가져와서 그 심판을 받는 자리로 떨어지지 않도록 경고하는 일을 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살아가다 보면 이런 자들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거짓 선지자와 거짓 교사들. 이들의 특징이 있는데요. 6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의 십자가 지는 삶과 부활에 참여한 길을 우리로 하여금 계속 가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두 번째는 자기들도 입으로는 나도 예수님 믿고 따르지라고 하면서 실제로는 예수님을 주인을 하고 섬기지 않는 것이죠. 입으로는 고백하지만 실제는 따르지 않는 그러한 실천적인 무신론자가 되는 것이죠. 세 번째는 그리스도의 주권을 부인하기 때문에 자기 멋대로 행동합니다. 방탕한 삶을 사는 것이죠. 네 번째는 이 방탕과 탐욕으로 인해서 복음과 진리의 길을 막아버립니다. 다른 사람들도 못 들어오게 해요. 그들을 바라보면서. 다섯 번째는 탐욕으로 지어낸 거짓 가르침으로 돈벌이를 합니다. 이걸로 돈을 벌어요. 그리고 남들을 멸망시키려 하지만 결국 자기가 멸망당하는 그러한 자들이라는 것이 이들이 가지고 있는 거짓 선지자, 거짓 예언자들의 6가지 특징입니다. 이 특징들 다시 한번 쭉 모아서 세 가지로 압축해보면 이거예요. 교만, 방탕, 탐욕하는 자들이었다는 거예요. 교만, 방탕, 탐욕. 거짓 선지자들, 거짓 교사들은 분명하고 확실한 예수님의 부활을 대놓고 부인하지는 못해요. 왜냐하면 분명하게 일어난 사건이기 때문에. 그러면 얘네들이 하는 전략은 뭐냐면 이 사실을 성도들로 하여금 믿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온전히 이루지 못하도록 중간에 계속 미혹하고 훼방하면서 끄집어내도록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중간에 이 길을 포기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이렇게 작전을 짰어요. 식탁이 아무리 풍성해도 그걸 먹지 못하면 굶어 죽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우리로 하여금, 교회로 하여금 먹지 못하도록 하는 일들을 이 거짓 선지자들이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반드시 심판을 당할 것이고 이 세 가지 비유에 있었던 것처럼 반드시 멸망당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 자리를 향해 계속해 나아가면 안 된다는 것이죠. 이 미혹에 빠지면 안 된다는 것을 계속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들을 중간에 막 흔들어서 좌절하게 하고 낙심하게 하고 죄와 쾌락과 방탕에 빠지도록 그렇게 넘어지도록 만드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2장 12절부터 14절까지 한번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요? 이들이 어떻게 활동하는지 12절부터 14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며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낮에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자들이니 점과 흠이라. 너희와 함께 연애할 때에 그들의 속임수로 즐기고 놀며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니 저주의 자식이라. 아멘. 성경에는 은혜, 사랑, 긍휼, 하나님의 그런 성품들만 가득하게 있는 줄 알았는데 복음을 따라 살려고 하는 이 믿음의 사람들을 방해하고 훼방하는 그러한 자들, 낙심하게 하고 그렇게 중간에 포기하게 만드는 이런 하나님의 이 놀라운 복음의 역사들을 가로막는 자들을 무지한 생각이 없는 짐승 같은 자들이다 이렇게 비난합니다. 저주의 자식이라고 이런 사람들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주 무섭죠. 무섭게 경고하십니다. 주께서 구원받은 백성들을 중간에 가로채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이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우리는 두려워해야 됩니다. 우리 이런 자리에 같이 동참해서는 결코 안 되는 것이죠. 종말에 있을 마지막 끔찍한 그 심판대에 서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 얼마든지 이런 이들이 가라지처럼 우리 안에 함께 있다는 것을 경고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깨끗한 샘교회는 거짓 선지자와 교사의 길을 가는 이들은 없어야만 하고 또 없다고 저는 믿습니다. 아마 저희 교회에서는 못 버틸 거예요. 계속 복음을 계속 나누기 때문에 본인이 못 버틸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지키시고 노아와 롯처럼 보호하시고 지키시며 주께서 친히 인도하시기 때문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들을 보호하신 하나님의 방식이 있어요. 아주 중요한 방식인데 그게 성찬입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13절에 연회라고 나오는 이 글이 주의 만찬, 성찬식을 이야기합니다. 교회에서 성찬식이 벌어질 때 거짓 교사, 거짓 선지자들은 와서 탐욕과 그 더러운 음란한 그 세상의 방식들을 그곳에 가지고, 교회로 가지고 들어와서 그런 방식, 그런 문화를 계속해서 교회 안에서 행하도록 유혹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성찬은 그렇게 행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성찬은 사람의 욕심과 죄악된 욕망으로 인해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일 수밖에 없었던 우리의 죄를 떠올리게 하는 너무나도 경건하고 거룩한 만찬입니다. 유월절 절기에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곧 예수님을 너희들을 부인할 것이지만 내 살과 내 피에 참여하게 된다면 내가 너희들을 구원할 것이다 라는 주님의 그 약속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실패하고 넘어지고 유혹받고 죄를 짓기도 하지만 그 사실을 모두 알고 자기 살과 피를 내어주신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분 앞으로 나아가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성찬은 구약의 그 약속과 성취가 우리에게 지금도 여전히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눈으로 확인시켜주는 아주 놀라운 표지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 분명하게 기록하시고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이 성찬을 통해서 우리 눈앞에 벌어지고 있고 우리 하나님의 역사가 지금도 우리의 삶 속에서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게 된 딱 그 순간은 죽음이 생명을 이기고 생명이 죽음을 삼켜버린 순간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죽음에 갇혀 있었던 우리들, 세상에 속한 우리 교회들에게 자기의 생명을 불어넣어 주신 그런 사건인 것입니다. 하늘의 통치가 죄와 사망과 권세를 제압하고 승리한 순간이 부활의 순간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부활은 우리에게 굉장히 큰 그래서 능력을 줍니다. 거짓 선지자와 거짓 교사들의 유혹에 빠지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십자가와 부활에 참여하게 되고 그분의 살과 피가 내 안으로 들어와 그분과 함께 살아가고 그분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는 놀라운 약속이 우리 안에 지금 성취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건이 나와 무슨 관계가 있는 것일까요? 첫 번째는 우리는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이 죄와 사망에서 벗어날 수 없는 자들이라는 것을 고난주간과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 더 깊이 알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실패할 것을 이미 다 아시고 자신의 살과 피를 주신 성찬식을 통해서 내가 너희들 끝까지 포기하지 않을 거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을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거짓 교사와 거짓 선지자들이 그들의 유혹을 피해 새하늘과 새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된다는 사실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십자가와 부활에 참여한 자답게 나와 나를 만나는 이들을 향해 십자가 지는 삶으로, 부활에 속한 자의 삶으로, 그거에 합당한 삶으로 상대방을 사랑하고 상대방을 위해 서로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아내는 그 부활의 삶을 살아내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부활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구원이고 선물이고 은혜의 초대에 참여되었다는 약속인 셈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기쁨이 되고 그래서 우리에게 감사가 되는 것입니다. 자기 삶과 피를 내어주셔서 나의 살과 피가 되어주셨던 것처럼 우리 깨끗한샘교회 성도님들도 그리스도와 연합된 거룩한 몸으로 세상을 향해 복음을 전하고 또 삶으로 또 나누는 부활에 참여한 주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성찬식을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